Halo, apa kabar
Apa kabar? <laughs>
아저씨냐고. <laughs> 자, 오늘 저희 어디로 가고 있죠? 지 선생님?
지금 시장 가는 거야.
시장.
시장 지금.
여러분, 저희 도시 왔어요. <laughs> 와.
여기 시장에서 언니 옷도 사야 되고 어제 쇼피 거 빌렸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사고 싶어요. 그리고 찌 선생님이랑 커플룩으로 오늘 맞춘다고 들었거든요.
오케이. 왜냐하면 다음 주에 발리 행사, 큰 행사가 있어.
어떤 행사죠?
그 한국으로 치면 그 추석날 같은 느낌, 추석.
추석? 완전 그럼 큰 행사네요.
맞아, 맞아, 맞아.
이름이 뭐죠?
갈룽안이라고.
갈룽안이라고? 6글자?
갈룽안.
갈룽안. 아, 나는 찌아가 얘기해서 이라고까지가 그 이름인 줄 알았어. 갈룽안.
그 1년에 큰 행사가 두 번 있어.
아, 우리나라의 설날 추석 같은 그런 느낌.
갈룽안. 그치, 그렇지, 그치. 갈룽안이랑 쿠닝안. 그래서 발리 사람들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 맞아요. 차도 엄청 많고 그렇더라.
아까 봤지?
엄청 많았어.
너무 많아. 자,
다 여기 파는 게 제사용품이잖아요. 이런 거랑. 다 전부.
저기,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아드님. 잠깐만요.
옷가게도 있네.
오늘 우리가 사는 게 전통 발리 의상인 거잖아요.
이름이 발리, kebaya 발리.
끄바야 발리. 그래서 은근 제가 보니까 여기 발리 전통 의상이 되게 예뻐요. 약간 시스루. 그래가지고 또 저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그치. 언니가 너무 잘 어울려. 몸도 진짜 그 발리 옷 입으면 몸에 되게 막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 같아.
그치? 요런 느낌이.
이렇게.
왜냐면 또 안에 코르셋을 입으니까 더 몸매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찌 선생님이랑 같이 발리 전통 의상 입어보고 쇼핑하고 그 다음에 저희 도시 왔으니까 맛있는 거 사주세요.
쇼핑하고 하는 거 해요.
<laughs> 오케이, 가자.
오케이. 그럼
Ayo.
여기는 다 발리 과일.
와, 이거 거의 뭐 지금 제주도인데? 여기 동문시장 <laughs> 느낌인데 지금?
<laughs>
와, 요즘에 이 망고스틴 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 얼마 하는데?
Per kilonya berapa?
와, 이 망고스틴 맛있는 거 고르는 방법이 있나요? 응.
Yang gimana? Yang gimana tuh? Oh, yang 좀 부드러운 거 이렇게.
부드러운 거.
아, 크기는 상관이 없고?
상관이 없.
망고? 망고는 manggis suka. <laughs>
Ini
Ya, sama-sama.
따 먹어봐야지.
와.
저도 진짜 망기스를 여기 스쿰풀 마을 와서 처음 알았거든요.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 과일 진짜 안 좋아하는데.
맞아요. 이건 잘 드시더라고.
너무 익은 것 같은데? 너무 익었어.
저 먼저 먹을게요.
바로 먹어.
어, 이거 잘 익었다.
응? 이거 괜찮은데?
오, 진짜, 진짜 달다, 이거.
어, 이거 그치? 여기 시장은 그냥 발리의 문화 같은 거 많이 팔아. 이런 것도 많이 봤잖아.
아, 제사용품.
제사용품, 제사용.
뭐 먹을 거 없나? 간단하게?
그러니까 막 스낵 이런 거 없어요? 사테라든지. 뭔가 느낌은 약간 제주도 동문시장이라서 딱 돌아보면은 떡볶이 있을 것 같고, 딱 돌아보면은 오뎅 팔 것 같고 하는데,
<laughs> 야. 여기는 인도네시아 시장은 좀 아쉬워. 그런 거 먹을 거 별로 없어.
그러니까 딱 앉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길거리 음식이 없다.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Hello.
Ya, Pak.
Gorengan berapa?
Tahu.
Ya udah.
오다.
Pisangnya dikit aja, Pak. 3 aja.
응, tiga.
Tunggu, sedikit. Oh, 근데 nangka가 들어가 있네? Ada nangkanya ya?
Nangka. Nangka habis pisangnya.
Ah, ini nangka. Oh, banana 튀김 아니라 jackfruit 튀김.
Ya, Mas Pak.
Jackfruit 튀김도 있어? 나 처음 먹어보네.
이게 뭐죠?
두부 튀김.
아, 두부튀김. 이거 매운 고추예요?
응.
오케이.
그거.
오케이.
응? 이거 미운이 들어가 있네?
뭐 어떤 거?
이거 미운?
당면.
당면 들어가 있어.
면. 맛있다. 이거 맛있다.
나는 이렇게 먹어야지. 일단 구멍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고추가 구멍 있잖아. 고추 들어가면 더 맛있어. 이렇게. 응?
나만 쓰레기인가? 잠깐만. <laughs> 응? 아, 너무 이게 딱 알맞게 들어가니까 놀랐어. 있어야 될 자리에 들어가는 것처럼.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나중에 언니도 시간 적응이 되면 아마 고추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응. 응. 이렇게 먹겠지? 와, 정신을 못 차리겠다.
Bakso ayam dua ya.
박수. 이번에 박수.
박소가 미트볼 같은.
미트볼.
네.
어디 불편하세요, 아주머니?
아,
맛있는데?
괜찮지?
응.
박수.
근데 왜 면이 파란색이죠?
여기 당면이 원래 파란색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먹고 옷을 사면 괜찮아요? 큰 사이즈 사야 될 것 같은데.
Pak, berapa ya baksonya satunya? 110.000.
박소는 생각보다 비싸네요.
이거 좀 비싼 편인 것 같아. 보통 10.000인데 bakso 많이 줬어.
응.
근데 이거 너무 작아, bakso가.
그치?
네, 박수가 좀 몇 개 안 들어갔더라고.
응.
여기 들어가 보자.
오케이. 와. 아. 봐봐. 이렇게 약간 시스루라니까, 시스루. 우리 색깔은 뭐 정해진 거 있어요?
흰색 입고, 왜냐면 기도하면 흰색 입어야 돼.
위에는 흰색, 찌아랑 세트로.
아래는
노란색이 나는 이쁘던데?
노란색 진짜 이뻐. 저 Oke, cuma segini aja ya. Iya.
에?
응, 한번 다른 집도 가보자.
이런 거.
이런 것도 진짜 잘 어울리고, 이런 색깔.
쪼쪼? 반짝? 쪼쪼.
Coba.
근데 위에 거 하얗기만 하면 다 이쁘던데?
아, 그래요?
아, 진짜 이런 것들보다 이게 더 이뻐요, 진짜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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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일 기본인데.
이렇게?
이뻐, 이뻐.
오케이, 그러면 coba dulu ya.
응. 응.
야, 근데 둘이 잘 어울린다.
Biar nyocokin. 이쁘지? 야, 근데 입어보니까 괜찮던데?
그러니까
Bagus tuh. 이렇게. <laughs> Udah kayak ini gua. 이렇게.
굉장히 뭔가 수줍어 하시는데?
나 떨렸어, 방금.
<laughs>
Back hug 정말 오랜만이다.
이렇게. 응. 이거 그냥 패스야.
그냥 묶을 줄 모르지. 근데 와.
이렇게.
괜찮아요?
야, 근데 이쁘다.
괜찮아요?
네.
와, 진짜 나 안 어울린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 색깔도 나쁘지 않다.
약간 요거 선물 포장할 때 <laughs> 이대로 저 요가 씨한테 보내시는 건가요?
<laughs>
혹시?
<laughs>
살짝 이 위에 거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커가지고 야, 그치?
남아요? 응, 작은 사이즈 물어봐.
루비 그치야?
방금 <laughs> 그 룩북 같았어요.
<laughs>
뭔가 느낌이 ini kayak 남편 출근 <laughs> 해준 다녀올게.
아, 찌아 다녀올게. 돈 벌어올게. 아까보다 지금 근데 S는 없나? 이거 medium이네.
이니 medium? 아, 없대요.
차라리 이거 더 편한 것 같아.
이거?
왜냐면 갈룽한 때 기도 엄청 오래 해.
오래 해?
한 5시간?
Tadi kainnya. 뭐야? 아니, 솔레.
<laughs> 자, 그러면 찌아랑 저랑 요거.
아니, 그거 입고 가시게요? 둘 다?
너무 더워.
아이고, 옷 사기 한번 힘드네요. 사장님, 근데 옷은 그거 입고 갈 거야?
Oh iya ya.
아, 위에 입었지 어차피? 차에서 벗어?
벗기는 게 되게 좋아한다. <laughs> 진짜 사우나 들어간 느낌.
더워. 맞아.
일단 아까 현금 없잖아. 돈 뽑아서 지금 직원도 자랑을 잡았어.
응. 아.
<laughs> Makasih ya.
해서 세트로 맞췄는데 135K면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gasps> 대박.
엄청 싼 편이야 이거.
진짜. 이것도 세트로 맞추자.
아, 야, 이것도 아직 selendang.
슬렌당.
Ini 이거. 어, 이쁘다.
맞네. 어?
아, 이쁘다.
사장님, 이거.
Ini 이거. Berapa ya satunya?
얼마?
10. Ya.
오케이, 그러면 aku traktir ya.
Oke, terima kasih.
딱 원하던 색깔. Sama-sama,
Kasih.
갑시다.
makasih. 여기 갑시다.
아,
Oke.
놔주세요.
Ya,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힘들었다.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갈룽안의 준비는 다 마쳤고, 우리 갈룽안 때 만나요.
어?
아닌가요?
아니.
아, 이거 입고 가시게요, 찌아님?
아, 맞아.
응. 기도하는 여자 컨셉인 거죠, 이게 바로.
아, ya.
응. 해서 우리 갈룽안 때 만나요.
Oke. 다시 만나요.
다다.
샤워했습니다. 짭짤하네.